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토마토입니다. 자, 오늘 소식들도 참 애매합니다. 중요한 소식인 것 같기도 하고 중요한 것 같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일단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함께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소식은 어제 암호화폐 영상에서 잠깐 소개가 되었었던 그런 정보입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이피모건에서는 제이피엠 코인을 만들었죠. 그리고 그 코인과 함께 블록체인 플랫폼 쿼럼을 출시를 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뭐 리플 킬러다, 엑스알피 킬러다라고 말이 많았었는데, 사실 그때 이후로 뭔가 큰 소식은 나온 적이 없어요. 다만 그들의 쿼럼 같은 경우 제이피모건이 그들의 네트워크인 인터뱅크 인포메이션 네트워크를 구동하기 위해 만든 것으로서 삼백 개 이상의 은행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은행만 삼백 개라고 하니까 절대로 작은 규모는 아니겠죠. 물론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아무튼 이러한 제이피엠의 쿼럼을 컨센서스 이더리움 재단이 인수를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제이피모건이 컨센서스의 전략적인 투자를 진행을 했다. 거기다가 자세한 사항은 밝힐 수 없다라고 하니까 뭔가 좀 껄쩍지근하죠. 이 컨센서스 이더리움 재단과 제이피모건이 뭔가 작당을 하면서 은행 업계에서 송금 관련된 혹은 은행 업계 관련된 시스템을 모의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워낙 먹을 게 많은 그런 분야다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많은 회사들이 눈독을 들이고 이쪽에 발을 디디고 있는데요. 그만큼 경쟁자들이 쭉쭉 늘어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또 이 컨센서스의 씨이오라고 볼 수가 있는 조셉 루빈이 빵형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리플이랑. 자, 과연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을까? 그뿐만 아니라 마스터카드도 이번에 결제 하드웨어 특허 신청을 냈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아이오타의 탱글 기술을 포함시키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아이오타에게는 좋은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그 특허 내용 같은 경우 잠깐 읽어보면은 마스터카드의 싱가포르 자회사가 미국 특허청에 신청을 한 것으로서 이제 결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이오타 탱글 기술이 주요하게 언급이 되었으나 아이오타 블록체인 네트워크나 아이오타 토큰과 관련된 내용은 일단 포함되지 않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도 이 결제 시스템 특허, 이 결제하면 떠오르는 것이 엑스알피인데, 자, 과연 엑스알피와 경쟁을 하게 될지 그런 부분들도 주요하게 눈여겨서 봐야 되겠죠. 자, 리플사가 지속적으로 열심히 일을 해서 선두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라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스파크 토큰에 관련된 정보인데, 이 정보는 저희 시청자 중에 한 분이신 엘라조님께서 제공을 해주신 그런 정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하드웨어 월렛이죠. 디센트에서 플레어 네트워크의 스파크 토큰에 대한 유틸리티 포크를 지원할 계획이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죠. 아, 기사가 아니고 디센트 블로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아무튼 디센트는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게 될 것이다.
플레어 네트워크의 유틸리티 포크에 관련해서 다음과 같이 지원을 할 예정인데, 첫 번째로는 스파크코인 요청 기능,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플레어 네트워크 mainnet 연동 기능, 이런 식으로 일단 지원을 할 예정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자세한 사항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 플레어 네트워크 mainnet이 개발 단계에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정보나 업데이트는 기다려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제 생각에는 레저 나노 하드웨어 월렛도 이런 식으로 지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벌써부터 정말 많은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거래소에서 이 스파크 토큰 airdrop을 지원을 하느냐, 그 질문을 저에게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좀 더 기다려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그 각각 회사나 업체에서 결정을 할 문제이기 때문에 저에게 물어보셔도 제가 당연히 답을 드릴 수가 없겠죠. 자, 여기 계시는 이성찬님께서는 새로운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코인원에 일단 문의를 해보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코인원 측에서 아직까지도 airdrop 관련 사항은 전달받은 바가 없어가지고 알려드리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안내드릴 사항이 생기면 공지사항으로 이제 전하겠다. 말 그대로입니다. 좀 더 기다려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질문이 올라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플레어 네트워크 측에서 모든 사람이 스파크 토큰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러한 방법과 기간 또한 넉넉하게 마련하겠다라고 했으니까요. 벌써부터 뭐 시장에 상장이 되니 안 되니 그런 것을 저에게 물어보시는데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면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나오지 않은 정보는 저도 모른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좋은 정보들을 제공해주신 성찬님 그리고 엘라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재미난 리플사의 네트워킹 및 파트너들에 관련된 정보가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유튜버인 크립토 에리님께서 찾으신 것을 여러분들께 살짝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미국에는 렌딩클럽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대출에 관련된 회사인데요. 보시면은 국내 기사에도 언급이 되어 있죠. 미국 렌딩클럽처럼 은행 연계 피투피 모델, 말 그대로 미국의 원조 피투피 금융 기업 렌딩클럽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렌딩클럽에서 리플사의 어시시 빌라를 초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니까 이제 꽤 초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자리에서 어시시 빌라는 블록체인에 관련해 가지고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시시 빌라가 계획하고 있는 것이 마이크로 론, 개발도상국을 상대로 하는 마이크로 론 관련된 프로덕트를 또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죠. 이 과정 속에서 렌딩클럽과 협력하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만은 아무튼 이런 식으로 렌딩클럽에 어시시 빌라가 초청이 된 적이 있었고, 이 렌딩클럽 같은 경우 이사회가 있는데요. 이사회 멤버 중에 한 명이 바로 수잔 에이씨입니다. 수잔 에이씨, 리플사의 보드 멤버이기도 하죠. 그래서 두 개의 회사에서 보드 멤버로 자리를 잡고 있는 수잔 에이씨, 스탠포드 대학원 교수 활동과 함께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렌딩클럽과 리플사의 공통점을 몇 가지를 찾아볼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올해 이월에 나온 소식입니다. 렌딩클럽이 레이디어스 뱅크라는 은행을 일억 팔천오백만 달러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레이디어스 뱅크는 렌딩클럽 산하로 들어가게 되는 것인데요. 최근에 나온 뉴스에 따르면은 여기 있는 레이디어스 뱅크가 커런시 클라우드와 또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면서 전 세계 백팔십 개 이상 국가에 돈을 보내기 위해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커런시 클라우드 많이 들어보셨죠? 리플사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리플넷을 활용하고 있는 영국의 송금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뭔가 잡힐 듯 하면서도 잡히지 않는, 보일 듯 하면서도 보이지 않는 연결되는 끈들이 여기저기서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재밌죠? 자, 물론 여기에서 리플사가 백 퍼센트 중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요. 리플사가 가는 곳마다 공통 분모로 존재하고 있다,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네트워크를 더 강화하게 돼가지고 이제 규제적인 모든 문제가 해결됐을 때 리플사가 더욱더 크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빵형 얼굴 합성 짤이 또 올라와가지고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사람 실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나온 영화 중에, 몇 년 전에 나온 영화 중에 베놈이라고 있죠. 거기 빵형 얼굴을 또 이렇게 섞어놨습니다. 검은 머리 빵형 젊어 보이는데 진짜 잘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빵형이 얼굴만 바뀌어가지고, 자, 아무튼 웃겨가지고 또 공유를 해봤고요. 자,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있죠. 거의 다 지나갔는지 모르겠는데 부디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태풍에 대해서 피해보신 분들이 없기를 바라고, 그 누구든지 태풍 때문에 피해를 보셨다면 하루빨리 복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크립토 토마토였고요. 오늘 영상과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이 토마토밭도 태풍에 잘 견딜 수 있도록 토마토밭에 영양분 주기 오늘도 부탁을 드립니다. 항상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